안녕하세요. 기지배들의 대화는 실없는 법이다. Mark-Jang 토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토론에 참여하게 된 감귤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길입니다. 곧 빼빼로데이인데요. 기대되시나요?
왕빼빼로 먹고 싶어요.
그런 김에 오늘은 빼빼로데이를 맞아서 특별편을 준비했습니다. 작품 속 인물의 입장이 되어서 토론하던 기존의 막장 토론이랑 달리 오늘은 커플에 대한 주제로 토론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토론 주제 공개하겠습니다. 영화관에서의 연인들의 애정행각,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없다. 저는 커플이 싫습니다.
저는 제가 보는 영화에 그 신경을 안 쓰게 해준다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 옆에서 거슬리게 한다 그럼 좀 짜증날 것 같아요.
저도 실제로 기억하기 싫은 걸 겪어본 게 좀 있어서 전 커플이 존나 싫습니다.
어, 혹시 한 번만 썰 풀어주실 수 있나요?
아니, 내가 영화관에서 이것도 똑같이 앞에 커플이 있었는데, 아니, 내가 영화관에서 스파이더맨 더 유니, 유니버스?
응, 응,
그걸 되게 영화에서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그거 진짜 기대됐어.
응,
아니, 근데 앞에 커플이 앉아 있는 거야.
응,
앞에 여자랑 남자 이렇게 나- 앉아 있는데 남자가 키가 진짜 존나 커.
응, 응.
키가 존나 커가지고 그래서 자막을 봐야 되는데 그 남자 키가 너무 커가지고 자막이 계속 안 보이는 거야. 아니, 근데 그냥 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몰라.
어.
자꾸 여자 쪽으로 기대는데 그게 더 안 보여.
아, 짜증나.
그게 더 안 보여. 아, 그래가지고 개빡쳤던 일이 있습니다.
어. 이건 충분히 짜증날 수 있다. 만약 나였어도, 내가 너였어도 정말 싫을 것 같아.
네, 그래서 개빡쳐가지고 이 주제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선택지 룰렛 돌릴까요?
아주 좋아요.
네, 그럼 선택지 룰렛 돌리겠습니다. 자, 감귤 씨는 그럴 수 없다 쪽으로 이제 기우신 거죠?
네.
그럼 먼저 돌리세요.
왜? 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정지. <laughs>
조졌. 아, 예. 그럴 수 없다.
아, 뭐야, 그럴 수 없다네? 아, 미친.
그럼 넌 그럴 수 있다.
그럼 제가 자동으로 커플들의 애정행각 그럴 수 있다로 보겠습니다.
음. 한숨이 너무 깊으신데요?
그럼 시작! 이번 특별편은 짧게 진행하므로 입론 간단히 진행 후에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전부터 감귤 씨가 먼저 했으니까 이번엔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대한민국이 어떤 사회입니까?
배달의 민족.
지금이 대한민국이 어떤 시대입니까? 존중이라는 단어가 사회 속에 녹아든 그런 사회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유교 사회가 아니에요. 우리는 점점 발전해 나가야 됩니다. 옆에 있는 커플의 키스와 뽀뽀도 좀 참을 수 있는 시대가 와야 됩니다. <laughs> 우리가 그렇게 될지 누가 알아요? 어, 저 사람들 왜 저래? 어, 미쳤나봐. 이러는데 그게 나중에 우리가 될 줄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존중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노키즈존이랑 막 그런 게 왜 생겨나셨는지 아세요?
몰라요.
한 명씩 받아주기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아이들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야. 근데 그 아이들의 행동을 제한하지 않는 부모의 잘못으로 노키즈존이 생겨난 거잖아요.
네.
그런 거랑 비슷하게 나는 그 노커플존을 <laughs> 주장하는 게 아니라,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어느 정도 제한은 들어가야 다른 사람도 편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 자유만 주장할 그게 있겠어요? 남의 자유도 존중을 해줘야 어떻게 뭐, 뭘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입론 잘 들었습니다.
음.
아주 치열한 경쟁이 되겠네요.
네.
자, 그럼 바로 조건 룰렛 뽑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조건 룰렛 뽑기입니다. 이번엔 영화가 아니라 일상인 만큼 좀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을 만한 그런 일들을 조건으로 가져왔습니다.
음.
자, 그럼 이번에는 조건 먼저 뽑으시죠.
네, 좋아요.
감귤 씨가 시작합니다.
음흠. 아, 내가 해야 되는구나.
정지하세요.
계속 잊어먹네.
<laughs>
이거 너무 익숙치 않아요.
아니, 정지를 누르라니까, 이 사람아?
어, 나 눌렀는데?
이 끝에, 끝에, 끄트머리 눌러보다.
음흠.
자, 뭐가 나올까?
와, 진짜 죽일 것 같아.
오, 와.
와.
이거는 조금, 조금 그러긴 하다.
애사인가 그거 수위가 어느 정도 되는 거야?
아, 이거를 말씀 못했는데, 기존 기본 조건이 내 바로 옆자리에서 애정행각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고요.
응.
사람들이 다 보는 자리에서 애정행각, 이거는 이제 수위를 좀 생각해가지고, 뽀뽀랑 가벼운 키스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응. 그 남자 헤어와 여자 헤어가 나름거리는 거 내가 계속 옆에서 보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경우.
아니, 저기요. 저기요. 간단한 키스라니까? 대체 뭘 원하는 거야? 나가. <laughs> 어쨌든 그런 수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말하실래요?
아, 님 먼저 <laughs> 말해주세요.
아니, 너가 먼저 말해. 너, 너한테 유리한 거잖아.
아, 그래?
응.
할머니, 할아버지, 엄, 그 뭐지? 그 지나가는 사람들, 애기들 그 앞에서 꼭 굳이 보여주고 싶을까라는 생각, 사, 생각되는 사람들이 꼭 있는데, 아, 진짜 영화관에서 안 그랬으면 좋겠는 게 그 소리가 다 들리잖아요.
네. 어.
솔직히 간단하게 쭉 해도 소리 내면서 뽀뽀하는 것들 꼭 있어요. 나 진짜 싫어. 꼭 거기서 꽁냥꽁냥 대면서 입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 음, 자기야 손이 너무 차다.
음.
어쩌라고 안 듣고 싶은데.
아니, 저기요. 그럼 님도 껴가지고, 어, 나도 손차. <laughs> 이러면 되잖아.
야, 내가 미친년이야.
하지만 그렇게 속닥속닥 하는 거 솔직히 신경 쓰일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중점이 되는 건 사람들이 다 보는 자리에서잖아.
음,
사람들이 다 보는 자리에서 소리 따위는 신경 쓰지 않지. 시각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
음. 근데 어쨌든 내 곁, 내, 내 주위에 있다는 거죠.
그러긴 하지. <laughs>
야, 내가 그 자리에 아니고 옆 영화관 방, 방이었으면 나는 어, 어차피 나 몰랐어 하면서 그냥 아, 오늘 영화 정말 순조롭게 즐겁게 봤네. 여기서 끝날 수 있어.
음.
근데 내가 보는 영화에서 그 짓거리를 했다는 거잖아.
그저 아, 아름다운 커플이구나 하면서 넘어갈 수는 없는 건가요?
네, 싫어요. 음, 솔직히 오티티 요즘 발달됐잖아, 잘.
그러긴 하지.
그럴 바엔 그냥 티, 집에서 보고 말지. 굳이 내가 와, 미쳤다.
대인, 대인 게 많은가 본데?
이러려고 하나하나 연출이나 막 그 노래, 음향 소리, 막, 와, 저걸 어떻게 만들었지? 이런 생각하면서 보려고 간 건데, 좀 에반 거 아닐까. 그렇습니다. 저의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이 정도까지 얘기할까요?
음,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조건 바로 뽑겠습니다. 자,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뭐라 안 함. 자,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감귤 씨 눈치 많이 보시죠?
네.
저도 눈치 많이 봅니다.
네.
사람들이 아무도 뭐라 안 하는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고 아니 뽀뽀 좀 그만해 이 새끼들아 이럴 수 있나요?
아니요.
절대 못하지.
나 근데 그건 할 수 있어. 죄송한데요. 그 저 영화 보는데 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좀 혹시 조용해 주실 수 있나요? 근데 여기서
조용히 해드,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디엠으로 부탁드릴게요.
디엠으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앞에서 마주치는 거지. 뽀뽀를 해야 일의 능률이 올라갑니다. <laughs>
어, 진짜 나 죽고 싶을 것 같아, 그때.
이제 주변 사람들이 뭐라, 아무도 뭐라 안 한다는 건 주변 사람들도 이제 불편하지 않다는 뜻이고, 이제 서로서로 눈치 보면서 말할까, 안 말할까 얘기를 한다지만, 진짜 심하면 일단 팝콘부터 붓고 난리 났어요.
음, 음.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이제 신경을 아예 안 쓰는데 내가 신경 쓰인다? 나 자신이 예민한 것은 아닌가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해봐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이건 너가 나를 가스라이팅 하는 거 아니니?
그렇습니다, 저는.
근데 이게 사람들은 처음에 진짜 아무도 뭐라 안 해요.
네.
이게 누가 한마디를 해줘야 그 다음부터서야 다 같이 물을 뭐라 하지.
아,
난 솔직히 말을 해줘서 다른 사람들 들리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저 혹시 조용히 좀 부탁드릴게요 라고 하고 나서 그 사람들이 후에 또 그런다? 그럼 다른 사람이 해준단 말이야. 백 퍼센트. 아니 아까 아가씨가 부탁했는데 왜 그러세요? 라고 아저씨나 아줌마가 한 번쯤 말해줄 거란 말이야. 근데 거기서 또 그런다? 그럼 이제 다 같이 욕해야지. 좀 약간 좀 제재시킬 필요는 있다. 이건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저의 입론, 예, 반론? 음, 뭐, 네, 그렇습니다.
저 입론? 반론? 네, 끝입니다. 네, 그러면, 어, 근데 이거 꽤 재밌는 것 같은데 진짜 간단하게 조건 하나만 더 뽑아볼까?
그래?
어, 이번 같이 돌리자.
하나, 둘, 셋.
셋, 자, 하나, 둘, 셋. 이거 좀 재밌다. 영화관의 커플이 한둘이 아님.
이게 그 쪽쪽대거나, 아, 자기야, 막 하면서 그 스킨십 하면서 꽁냥꽁냥 되는 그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거죠.
네.
나 그럼 그냥 나가서 새로 표 살, 구매할래요.
근데 이쯤 되면 커플이 한둘이 아니라는 거 이쯤 되면 내가 내가 눈치 게임에 실패한 게 아닐까라는 의심을 좀 해봐야 됩니다.
커플들이, 음, 음. 그냥 난 새로 표를 사겠습니다. 약간 이 영화는 커플들을 마- 위해서 만들어진 영화일 게 분명하고 그냥 아침에 새로 조조 영화를 <laughs> 볼게요.
네, 그럼 간단하게 이 정도로 조건 룰렛 뽑기 끝내겠습니다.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최종 변론 각자 할까요? 누가 먼저 하실래요?
저 먼저 해도 돼요?
네.
뭐든지 적당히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것도 진짜 적당히여야지. 그리고 사람마다 적당히라는 단어가 다르잖아요. 근데 한, 누군가 한 번 크게 허용을 해주면 다른, 다른 데서 또 그럴 거란 말이지. 나는 그냥 공공장소에서 좀 덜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영화관. 버스에서 막 하거나 하면은 뭐 지하철 이런 데서 하면 뭐 사람 많으니까 소리도 안 들리고 뭐 상관없잖아요. 뭐 내가 이어폰 끼면 그만인데.
근데 영화관은 좀 다른 그거잖아요. 나, 응,
영화, 영화관 내 눈이랑 귀가 다 뚫려 있는데 <laughs> 그 사이로 파고들어.
응. 어, 나야 뭐, 뭐지? 지하철이나 그런 데 가면은 휴대폰부터 켜고 이어폰 끼면 그만인데, 영화관은 영화 보러 온 거니까, 제발 영화관 보다 가주셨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어, 솔직히 저는 커플들 좀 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같은 저출, 저출산을 넘어서 무출산 시대의 유일한 희망들 아닌가요? <laughs> 우리 한국을 위해서 <laughs> 영화관에 있는 커플들을 응원해 줍시다.
미친 거 아니냐고. 와.
아! 그러면